2013년 2월 19일 로스앤젤레스의 세실 호텔. 한 관광객은 체크인을 하고 들어와 방에서 손을 씻기 위해 물을 틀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수압은 약할 뿐더러 수돗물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곧바로 호텔 직원에게 전화를 걸었고 옥상에 있는 물탱크를 확인해 본다고 했다. 그곳에는 실종된 지 무려 3주가 지난 21세 캐나다인 대학생 엘리사 램이 나체로 죽어 있었다. 왜 21세 대학생이 물탱크에 들어가 변사체로 발견된 것일까? 2013년 1월 26일 엘리사 램은 미국 서부를 여행하던 중 로스앤젤레스에 도착하여 세실 호텔에 투숙했다. 그녀는 여행 중에도 블로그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며 활발히 소통했다. 그러나 1월 31일 그녀는 호텔 직원과 마지막으로 목격된 이후 연락이 두절되었다. 그날 체크아웃을 하고 산타크루즈로 이동할 계획이었지만 가족과의 연락이 끊기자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다. 초기엔 호텔 내부와 주변을 수색했지만 초기에는 별다른 단서를 찾지 못했다. 그러나 2월 14일 경찰은 수사 방향을 바꾸고 인터넷에 호텔 엘리베이터 CCTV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은 다음과 같았다. 그녀가 혼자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오더니 여러 층의 버튼을 누른다. 그러나 문이 닫히지 않자 머리만 내밀고 밖을 살펴본다. 그리고는 엘리베이터 구석에 몸을 붙이고 있다거나 엘리베이터 밖으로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행동을 보인다. 그러다 다시 엘리베이터 밖으로 나가서는 무언가를 향해 손을 내젓는 행동을 한다. 손을 부자연스럽게 쫙 펴고 휘젓는데 마치 경련이나 강직에 가까운 모습이었다. 그러면서 돌연 여유롭고 느릿느릿하게 움직이더니 미소도 짓는다. 그러고는 CCTV의 앵글 밖으로 사라지고 엘리베이터 문이 닫힌다. 곧이어 엘리베이터의 문이 다시 열리지만 아무도 타지 않고 다시 닫힌다. 이런 모습이 한 번 더 반복되고 영상은 끝난다.
부검 결과 외상이나 성폭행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혈액 검사에서도 치명적인 약물이나 알코올은 검출되지 않았다. 다만 그녀는 평소 우울증과 양극성 장애를 앓고 있었으며 처방약을 복용 중이었다. 하지만 해당 약물 복용의 불규칙성이 정신 상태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그러나 몇 가지 의문점이 남아 있었다. 첫째, 호텔 옥상은 일반 투숙객의 출입이 제한되어 있었으며 출입문은 경보 시스템으로 보호되고 있었다. 엘리사가 어떻게 이곳에 접근했는지 알 수 없다. 둘째, 물탱크는 높이가 약 2.5m에 달하며 무거운 금속 뚜껑으로 덮여 있어 혼자서 열고 들어가기 어려웠을 것이다. 셋째, 엘리베이터 CCTV에 포착된 그녀의 기이한 행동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는 이쯤에서 엘리사의 죽음과 관련된 여러 가지 가설에 대해 알아보았다. 첫 번째 가설, 빈민층의 음모. 엘리사가 묵었던 세실 호텔은 1972년에 세워진 오래된 비즈니스 호텔이다. 당시 대공황으로 망하게 되면서 싸구려 호텔로 전락하게 되었다. 이후 그곳에는 가난한 사람들, 실업자 등이 묵게 되었다. 또한 해당 호텔에는 의무적으로 장기 투숙객을 위한 방들이 있었는데 주로 빈민층들이었다. 당시에는 이러한 소문이 있었다. 곧 호텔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될 것이고 그렇게 될 경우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 장기 투숙객들을 내쫓는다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그들은 값싼 가격에 머물 곳을 잃게 될 것이었다. 이 소문에 분노한 빈민층들이 음모를 꾸민 것은 아니었을까? 두 번째 가설, 세실 호텔의 저주. 세실 호텔에 일했었던 지배인들의 말에 의하면 호텔 객실 중 사람이 죽지 않은 방은 없을 정도라고 한다. 실제 세실 호텔의 사망 사건을 정리한 영어 위키백과 문서가 있을 정도이며 긴 세월 동안 호텔에는 3건의 살인 사건과 수십 건의 자살 사건이 벌어졌다. 그래서 호텔 내에서는 살인당한 원혼들과 자살한 사람들의 원혼들이 함께 떠다닌다고 한다. CCTV 영상에 알 수 없는 엘리사의 행동이 알려주듯 원혼들이 엘리사를 죽음의 물탱크로 이끈 것은 아닐까? 세 번째는 가설이라고 하기보다 미스테리가 맞을 것이다. 엘리사 램의 시신이 발견된 지 몇 달 후 LA에서 갑자기 결핵 감염을 막기 위한 긴급 실험이 진행되었다. 놀랍게도 이때 사용된 결핵 검사 키트의 이름은 램 엘리사였다. 정확히 그녀의 이름인 엘리사 램과 철자 순서만 뒤집혀 있을 뿐 똑같았다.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나 기이한 연결고리였다. 세실 호텔의 악명과 여러 가지 상황들, 과연 이것들은 정말 우연일까?
아니면 엘리사렘 사건은 우리가 모르는 어떤 숨겨진 연결이 존재하는 것일까? 이걸 본 당신의 생각은 어떠한가? 그녀는 왜 물탱크에서 죽게 된 것인가?